안녕하십니까. 명리로 세상을 밝히고자 하는 희망등대입니다. 아, 이제 기해년이었죠. 작년이 기해년이고 올해가 이제 경자년입니다. 그 전에 제가 잠깐 그런 말씀 드린 적도 그 기억이 나는데요. 어, 기토, 어, 기죠? 요 기토예요. 기토라는 거는 일단은 어, 진흙입니다. 어, 사람들마다 이제 다 의미하는 바는 다 다르지만은 일단은, 일단은 기토가 갖고 있는 것은 어, 흙탕물, 흙이에요. 흙. 그런데 이 천간에, 제가 봤을 때 이 천간에 기토가 떠 있으니 암만 해도 어, 삼월달, 삼월달 기묘월은 조금 답답한 한 달이었지 않았느냐, 삼월달이. 그런데 지금은 이제 경진월로 들어갑니다. 경진월이 들어가면은 경진월은 위에 하늘이 경금이에요. 그리고 지금 또 이게 또 같이 경금이 두 글자가 되는 겁니다. 어, 제 생각에는 사월이 되면서 경진월이 되면서 상황이 많이 좋아질 거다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지금 하늘에 어, 경금이 이제 두 개 겹치는 게 어, 이번 사월달이에요. 사월달이 되면서 상황이 많이 좋아지지 않겠느냐. 저는 어, 음양 오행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어, 사월부터는 코로나가 이제 좀 잠잠해지지 않았느냐. 어, 물론 지금도 좀 안정세는 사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월부터는 좋아지고, 그리고 나서 어, 경진월 다음에 어, 신사일이죠. 신사월이죠. 신사월이 되면은 조금 더 어, 활동적이고 좀 밝아지는 어떤 그런 형상이 될 것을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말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경자년 경진월의 말띠 운세 사월달이죠. 사월달의 말띠는 어, 말띠는 올해는 좀 여튼간에 불편합니다. 기본적으로 해, 한 해가 경자년이 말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말띠들은 사실 좀 조심해서 올해는 넘어가는 것이 본인도 편하고 좋겠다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. 어, 운이 안 좋을 때는 일단은 바짝 엎드리, 그러니까 엎드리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자, 말띠한테 이 경 바위산 하나도 사실은 버거운데 바위산 하나가 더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이 바위산 하나가 더 나타나긴 했지만은 요 속에 을목이 있어요. 을목이라는 건 뭐냐, 풀이에요. 보이지 않지만은 이, 요 글자 내에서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그 사이사이 풀밭이 있다라는 개념입니다. 그러다 보니 말띠 초식동물한테는 그 풀숲에서 그래도 뜯어먹을 것은 있으니 나쁘지는 않다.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말한테는 뭔지는 모르지만 조금 마음의 안정, 뭔가 희망, 새로운 뭔가 도전, 그러니까 편안함을 좀 느끼다 보니 어, 마음을 놓을 수가 있는 거죠. 긴장감이 풀어질 수 있는 한 달이 되지 않겠느냐. 그런데 항상 복병이라는 게 또 숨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요 진이라는 글자는 어, 일종의 말하면 늪 같은 거예요. 그 진흙이죠. 진흙벌을, 그러니까 이 바위산은 단단한 바위산이라고 어, 말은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, 바위산이 뭐 무너질 리가 있겠어요? 이제 그렇게 달리는, 달리는 와중에 바위산 사이에 이게 생각지도 않던 늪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 이게 뭐야 하다가 발이 푹 빠져버린 거죠. 그러면은 어떻게 돼? 말한테는 잘못하면은 어, 황당한 일을 겪을 수 있는, 뭐 다리가 부러지거나 뭐 사고가 나거나 생각지도 않던 일이 진월에 이제 벌어질 수도 있겠다. 일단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어, 애초에 애초에 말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어, 전체적인, 전체적인 그림에서 올해는, 올해는 내가 조금 조심하는 게 좋다. 그리고 깜짝 놀랄 일들도 항상 어, 매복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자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말은 쥐를 보고 일단은 놀란다예요. 말은 쥐 보고 놀라는데, 놀란 것은 뭐 소똥 보고도 뭐 놀란다 얘기도 하겠지만은, 그런데 또 그 뭐 너무 이렇게 좀 제가 뭐 겁을 주는 것 같아서 사실 뭐 죄송하긴 한데, 근데 올해는, 올해는 어, 뭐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게 올해 일 년의 운세의 어떤 뭐 전체적인 기준을 갖고 있지 않느냐, 말띠 분들은. 그래서 어, 자꾸만, 그러니까 사람은 또 사실 이런 얘기를 아무리 또 들어도 또 문제는 또 그것도 잊어먹어요. 잊어먹고 나서 아 맞아, 그때 조심하라고 했는데 조심할 걸, 이런 얘기를 하니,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말띠 분들한테는 조금 뭐 좀 죄송한 말씀이긴 하지만은 항상 좀 긴장을 하면서 사는 게 올해는 올해는 좀 어떻게 했느냐. 그러면서 특히 이달, 그죠? 사월달, 사월달에는 조금 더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어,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월달, 어, 예, 어, 운세에, 오월 운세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